안녕하세요. 한의사 이경입니다. 자, 오늘 제가 다룰 주인공은 여러분이 아마 오늘 아침에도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거의 대부분이 경험한 증상일 수 있고요. 아마도 대한민국에 살고 있다면 초등학교 아이들조차 입에 달고 있는 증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약을 짓기 위해 한의원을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 가장 많이 호소하는 증상이기도 해요. 자, 이것 때문에요. 루즈벨트 대통령은 얄타 회담에서 쉽게 스탈린에게 38선을 양보했다는 설도 있고요. 1997년 김포공항을 출발한 항공기가 괌국제공항의 착륙 실패로 228명이 사망한 대형 사고가 있었는데요. 그 원인 중 하나도 기장이 이 증상을 겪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만성피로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들 중에 아침에 자고 나면 몸이 개운하고 또는 막 아침에 나는 일어나면 날아갈 것 같고 조그만 휴식을 취하면 원기가 다시 회복되고 이런 분들 얼마나 있을까 싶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루즈벨트 대통령과 38선 사건에서 소련의 스탈린은 미국 루즈벨트 대통령을 일부러 지구의 반대편으로 초청해서 극심한 피로에 시달린 루즈벨트가 협상에 실패했다는 믿거나 말거나 같은 에피소드도 있는데요. 자, 피로만으로 물론 설명할 수는 없겠으나 분명 중요한 일이나 시험 등의 피곤한 상태가 영향을 미치는 것은 맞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피로감은 누구나 느끼죠. 사실 피로라는 증상은 나쁜 것은 아닙니다. 피로는 우리 몸이 스스로 살려달라고 보내는 SOS 신호 같은 건데요. 불이 나면 화재 경보가 울리듯이 우리 몸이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으니까 빨리 돌봐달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죠. 그게 바로 피로감이에요. 자, 따라서 건강한 상태라면 일시적으로 발생한 이 피로감을 휴식이라는 대응책으로 개선함으로써 그 다음 단계 위험한 상황으로 가는 것을 미리 예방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요. 휴식을 취해서 피로가 풀리지 않을 뿐더러 이제 피로하지 않을 때가 언제인지 모를 만큼 만성적인 피로감에 젖어 사는 것이 문제라는 거죠. 당연히 일상생활에도 지장을 받게 됩니다. 자, 이 상태가 6개월 이상 지속되면 만성피로증후군이라고 진단하게 되는데요. 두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여러분의 몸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는요. 피로가 풀리지 않은 거죠. 아무리 자도 충분히 쉬었는데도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 경우 말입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는요. 기운이 없어서 일상생활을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피곤하다는 말을 거의 입에 달고 살면서 낮에도 몽롱하고 잦은 두통이나 머리가 무거운 두중감에 시달리면서 일을 제대로 수행할 수 없다면 이건 만성피로가 주는 경고신호입니다. 자, 만성피로를 그대로 방치하면 안 되는 이유는요. 두통이나 수면장애, 우울증, 불안증 등의 원인이 되고 그 외에도 근육통, 과민성 대장증후군, 알레르기, 잦은 감기, 추위나 더위를 참지 못하는 증상 등도 일으키기 때문이죠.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우리 몸속에 숨어있던 질병의 인자들이 이 만성피로가 누적되어 몸이 약해진 틈을 타고 폭발적으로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고혈압, 당뇨 같은 만성질환이 폭발적으로 드러나는 시점을 보면 대부분 과로나 스트레스 등으로 몸의 기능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해서 코로나와 같은 감염질환 역시 질병으로 발전하느냐 또는 가볍게 지나가느냐, 또 심각한 후유증을 남기느냐 그렇지 않느냐 등은 만성피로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뭐 그럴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을 해드릴게요. 만성피로의 실체는 부신의 기능 저하라고 할 수 있는데요. 부신의 기능 저하가 오면 부신에서 만들어지는 코티졸 호르몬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 코티졸은 스트레스의 관리와 혈당의 조절, 나아가서는 면역 기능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죠. 부신 기능이 고갈되면 이런 주요 작용이 방해를 받게 되고 우리 몸은 만성피로 상태가 되는 건데요. 자, 그 실제적인 예가 있습니다. 1918년 스페인 독감이 대유행했을 때 사망자를 부검해봤더니 대부분 부신이 쪼그라들어 있거나 출혈 상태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여러분이 만성피로 상태인지를 진단할 수 있는 항목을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잠을 자고 나도 상쾌한 느낌이 없다. 두 번째, 일이나 활동 후 나타나는 권태감과 우울감을 느낀다. 자, 세 번째, 기억력이나 집중력이 감소된다. 네 번째, 관절 부위가 붓고 아프다. 다섯 번째, 근육통. 여섯 번째는 두통. 일곱 번째, 반복적으로 목구멍이 따갑고 아프다. 여덟 번째, 겨드랑이의 통증. 이 8가지 증상은요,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 알려드리는 건데요. 이 증상 중 4가지 이상이 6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여러분의 건강에 적신호가 켜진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즘 같은 코로나의 대유행에서 우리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만성피로의 관리를 정말 잘해야 될 것 같은데요. 역시 기본이 중요합니다. 부신 기능이 저하된 사람은 밤 11시 이전에 잠자리에 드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그 이유는요, 아침 시간이 부신 기능이 회복된 데 가장 좋은 시간이기 때문인데요. 코티졸은 아침 6시에 급격하게 상승해서 오전 8시에 최고의 농도에 도달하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11시 내에 잠들어서 7시에서 9시 정도까지 푹 주무신다면 피로회복에도 아주 도움이 되죠. 더불어 같은 맥락으로 아침 식사도 부신 기능을 회복하는데 좋은 방법입니다. 부신 기능이 저하되면 탄수화물을 포도당으로 바꾸는 작용이 원활하지 못해요. 따라서 아침에 기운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오전 10시 이전에 조금이라도 식사를 하시는 게 좋고요. 만성피로인 사람은 점심도 조금 일찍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자, 음식의 종류도 중요하겠죠. 특별히 챙겨 먹어야 할 영양소도 소개해 드릴게요. 부신 속의 코티솔 호르몬을 생산하는데 필요한 영양소는 바로 비타민 B5인 판토텐산인데요. 달걀 노른자와 해바라기씨, 소간 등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잘 챙겨 드시기 바래요. 그리고 피해야 할 습관도 있습니다. 자, 피로할 때 여러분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가 바로 커피 한 잔이죠.
커피나 에너지 드링크는 일시적으로 반짝 효과는 나타나지만 그 효과를 주는 카페인은 마이너스 통장과 같습니다. 카페인은 부족한 부신 호르몬을 만드는 데 관여하는 것이 아니라 부신 호르몬을 일시적으로 자극해서 활성화시키는 작용을 해요. 즉, 쥐어짜서 끌어다 쓰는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부신 고갈을 가중시킨다는 건데요. 결론적으로 일찍 잠들고 아침 식사를 꼭 챙겨서 하시고 판토텐산을 잘 챙겨 드시는 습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